영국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북미로 올 때 거의 비슷한 시기에 메스터라고 하는 배를 타고 남미로 간 청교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 모두는요, 신앙인이었고 나름대로 신앙의 자유가 필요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남미로 가는 배와 또 북미로 오는 그 배에는요, 차이가 있었습니다. 남미로 향한 배에는 남미에서 엄청난 양의 금이 발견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이미 듣고 어떻게 하면 부자로 살 것인가 라고 하면서 골드를 찾아서 남미를 향했던 것이죠. 그들의 우선순위는요, 갓보다는 골드였습니다. 반면에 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온 이 청교도들은 오직 하나님, 갓 때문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 예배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기도하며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북미를 향해서 왔다는 것이죠. 금과 하나님, 골드와 갓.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골드라고 하는 단어와 갓이라고 하는 단어에 뭐가 차이가 있습니까? 엘자가 있느냐 없느냐, 아주 눈으로 보면은요 간단한 차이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추구하는 그 모습은요, 또 결과는요 엄청나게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을 쫓아간 그 남미로 향했던 사람들은 골드와 갓, 금과 하나님 모두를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찾은 그 북미에 온 사람들은 갓도 만났고 골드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 북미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뭐 부와 신앙이 올바로 된 것만은 아니고요. 또 남미의 경제적인 상황과 종교의 현황들을 이렇게 볼 때 뭐 절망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처음에는 갓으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우선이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의 모습을 보면 갓이 중심이 아니라 골드가 중심이 되고 있고 돈이면 다 된다라고 하는 맘모니즘이 팽배해 있습니다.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들이 자꾸 더 심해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죠. 이 오십칠 번 프리웨이를 지나가다가 보면 이 엔젤스 스테디움 그 바로 옆에 많은 텐트가 있습니다. 홈리스들이 머물고 있어요. 종종 그 엘에이를 가다가 보면 엘에이의 그 스트리트에 엄청나게 많은 홈리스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국도 갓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골드로 끝나버리지 아니할까. 사실 우리가 염려가 되는 것이 오늘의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이 뭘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골드가 아니라 갓이 우선순위인 사람들이 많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골드를 택할 것인가 갓을 택할 것인가 라고 질문했을 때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갓이 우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듯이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을 때 심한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요, 이 믿음의 관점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았어요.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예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애굽에 내려가 가지고 첫 번째 한 행동이 뭡니까? 아내를 누이라고 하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바로가 심한 책망을 하죠. 그리고 아내 사라에게 잊지 못할 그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잘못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흉년이 찾아올 때 어떻게 구체적으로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슴 속에 새겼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애굽에서 쓰라린 경험을 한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보니까요, 믿음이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배가 회복되었어요. 이 창세기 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이 예배한 곳은요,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베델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고 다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의 그 증거가 뭡니까? 바로 지금 아브라함의 영성이, 믿음이 회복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복을 주셔서 가축이 많아지게 되었고요. 그야말로 어떠한 모습이 되었느냐면 이 물질의 풍년의 시대가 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풍년이 찾아오면서 또 한 가지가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 집안에 또 한 가지가 찾아왔는데 그것이 바로 갈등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육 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좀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풍년을 허락하신 것이 오히려 이 가족 간의 갈등의 원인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상황을 한번 잘 보세요. 양과 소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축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요, 뜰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풀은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목자들이 우리 가축에게 더 많은 풀을 먹이기 위해서 애쓰지 않겠어요? 결국은요, 이 가축이 풍년을 맞이하니까 또 다른 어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물질의 복이요, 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풍요가 있으면, 돈이 있으면 그것이 행복의 조건 아닌가? 근데 생각해 보면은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가정이 우애가 있어야 되고 오손도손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형제들 사이에 더 많은 재산을 가지려고 서로 다투는 경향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모가 돌아가신 후에 형제들이요, 안타깝게도 코트에 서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부모가 형제를, 자녀들을, 자녀가 부모를, 형제가 형제를 서로 살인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풍년이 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현실 속에서는요, 그렇지 않은 모습이 얼마나 많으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너무 많이 갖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요, 탱크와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스라엘의 왕이요, 하나님을 의존하기보다는요, 말을 더 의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말을 너무 많이 갖지 못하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이것이 물질의 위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풍년 가운데 찾아오는 위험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풍년입니까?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성공이라고 하는 풍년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그렇게 바라던 그 물질이라고 하는 풍년이 찾아왔을 때, 건강의 풍년이 찾아왔을 때, 그때가 사실 위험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매주 월요일 날 중보기도 학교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난 시간에 강사하신 강 목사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가 다 응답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응답된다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신나겠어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각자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기도하였을 때 응답되어진다면 살아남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리 성도라 한다 할지라도요, 죄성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기도한 대로 다 응답되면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없이 개인의 출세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개인의 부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개인의 형통만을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다 응답되어진다면, 다 오케이로 떨어진다면 쉽게 얻은 물질과 쉽게 얻은 명예와 쉽게 얻은 권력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교만해지고요, 기도가 응답됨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죄가 나타나고 복이 아니라 그것이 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풍성함으로 일어난 가족 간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지금 가족 안에서 이 목자들 안에서 갈등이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을 거예요. 마음만 아픈 것이 아니라 이 롯과의 관계 속에서도 전과 다르게 뭔가 좀 눈치가 이상한 것을 느꼈을 거예요. 아마 이 아브라함도 좀 불편했을 것입니다. 예전과 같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더구나 여러분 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보니까요, 가나안 원주민들이 모든 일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있어요. 아니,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지켜봅니다. 예수 믿는 가정을 지켜봅니다. 또한 교회를 지켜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사람들끼리 서로 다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고요, 또한 그 다툼으로 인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장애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가정에서 막 싸우면 자녀들이 어떨까요? 집에 들어오고 싶을까요? 밖에 있고 싶을까요? 당연하죠. 집에 들어오고 싶지 않아서 밖에서 방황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밖에서 방황하다 보면 좋지 못한 친구들을 만나고 유혹에 빠져가지고 그릇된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로 교회도 그렇습니다. 리더십들이 다투고 서로 미워하게 되면요, 있었던 교인들도요, 자꾸 빠져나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고 감싸주고 격려하고 용서하면 세상에서 상처받고 세상에서 낙심돼 있는 영혼들이 교회로 찾아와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렸던 영혼이 구원받는 영혼으로 변하고 상처받은 영혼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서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갈등이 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떤 길을 택하는지 한번 볼까요? 팔 절 말씀 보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 한마디로 말하면은요, 싸우지 말자는 거예요. 이 싸우는 것이 서로에게 좋지도 아니하고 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못하니까 싸우지 말자. 아브라함은요, 화해를 이야기합니다. 화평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해결 방법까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은요, 지금 양보했어요. 손해를 선택했습니다. 사실 조카라고 하면 그냥 내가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나머지 것을 그냥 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른이니까. 그런데 지금 말씀을 보니까요, 이 어른인 이 아브라함이요, 이 조카에게 양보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득권을 포기했습니다. 내려놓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누가 이겼습니까? 아브라함입니까? 롯입니까? 아브라함이 이겼어요. 누가 축복을 받았나요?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어떻게 그러면 이 아브라함이 양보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한 너그러운 마음으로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내가 네가 선택한 뒤에 내가 모든 것을 선택하겠다, 그렇게 양보할 수 있느냐, 내려놓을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은요, 자기가 갖고 있는 물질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과 롯은요, 가나안 땅에서 함께 흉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지나갔어요. 그리고 지금 말씀에 보니까 애굽에 갔다가 와 보니까 돌아와서는요, 상황을 보니까 똑같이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나 지금 현실을 보고 있는 그 눈은요, 엄청나게 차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고 있어요. 왜요?
아브라함은요, 지금 흉년과 애굽에서의 경험을 통해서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흉년과 풍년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은 흉년을 피하기 위해서 믿음 없이 애굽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보니까요, 거짓말도 해봤어요. 그러나 결국 한 가지를 배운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 앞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은요, 롯에게 주저하지 아니하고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줍니다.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결국 인생의 모든 문제, 특별히 물질에 관해서는 내가 안달해도 안 된다, 내가 소유하려고 해도 안 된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에게서 뭐를 느낄 수 있어요? 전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유. 아브라함이 이렇게 그 소유에 대해서 연연하지 아니하고 양보할 수 있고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줄 수 있었던 것은요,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면서 결국 물질이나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나타나는 것이 뭐라고요? 여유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 보면요, 여유가 있어요. 왜요? 내가 해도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 다 되니까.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내가 왜 안달복걸을 하나? 그래서 여유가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내려놓으심과 포기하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오히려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낮아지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에게 뭘 주셨어요? 구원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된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바로 예수님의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해 줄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요, 베푸는 삶을 살 수 있고요, 남을 배려하는 넉넉한 마음이요, 누구에게 있어야 되겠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과거보다 좀 더 풍성해진 분 계세요? 흉년을 지나서 풍년이 다가왔습니까? 잃었던 건강을 회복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어요? 인생의 문제들이 해결되었습니까? 그렇다면 인생의 풍년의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살까를 말씀을 통하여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아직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흉년의 삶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흉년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풍년이나 흉년이나 교만하지 말고요, 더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권자이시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흥하게 하실 수도 있고 또한 비나게 하실 수도 있고, 결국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확신하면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골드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갓을 찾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주시는 그 은혜와 영적인 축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누구에서부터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청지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청지기라면, 내가 청지기인 것을 인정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사도 주셨고 나에게 물질도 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간을 주셨기 때문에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삶을 누구의 뜻대로 사용해야 돼요? 하나님 뜻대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뜻대로 사용한 자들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시기 때문이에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것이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여러분, 이 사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열심히 믿음으로 심어야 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면 하나님만이 풍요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같이 골드가 아니라 갓이 우선순위가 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풍요의 때에 롯의 선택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어요. 보니까요, 이 롯은요, 물이 넘쳐 흐르고 땅이 기름진 이 요단 지역을 바라봅니다. 본문에 그 땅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십 절 말씀 보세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호와의 동산, 에덴 동산과 같이 풍요롭고 복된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애굽 땅과 같이 땅이 기름졌다는 거예요. 근데 뭔가 조금 이 말씀 속에 조금 다 표현하지 못한 것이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어땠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는 다 기록하지 않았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소돔과 고모라는 악한 도시였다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도시가 악한 모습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 하루아침에 될 수 있을까요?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약해졌을 거예요. 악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그 당시에는요, 이미 악한 도시였기 때문에 주변에 살고 있었던 이 롯도요, 아브라함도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롯은요, 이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합니까? 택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소돔과 고모라가 악했는데도 불구하고 택했습니까?
신학자인 빅터 해밀턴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그 이유를 십 절 전반절에서 찾았습니다. 보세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뭐뭐한즉 바라본즉. 여러분, 여기서 바라봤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탐욕을 갖고 바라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요, 롯은 물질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어요? 갓이 아니라 골드를 막 선택하다가 보니까 결국은요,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그 가족과 그리고 그 집안이 그리고 그의 아내가 어떻게 되었어요? 멸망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여러분과 저의 모습 가운데도, 아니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 가운데도요, 세상의 눈으로 보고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길로 갔을 때 어떻게 되었어요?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로 들어간 그 롯이 어떻게 되었어요? 이 아내가 저주를 받아가지고 소돔구덩이 되었지 않습니까? 또한 그의 그 나중에 보니까 술에 취해가지고 두 딸과 동침하여 두 아이를 낳았어요. 나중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계속해가지고 이 대적하고 있는 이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똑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요, 어떻게 보면 똑같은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조상이 된 반면에 롯은요, 저주의 조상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아브라함과 롯만의 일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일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본문은 풍년 속에서 무엇을 택하느냐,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풍년 속에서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무엇을 택하느냐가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여러분 보시면 롯이요, 눈을 들었어요? 눈앞에 있는 현실이 악해 보였지만 물질이 풍요한 요단 지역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그것을 택한 거예요. 지금 주체가 누굽니까? 지금 이 요단 지역을 바라보고 택한 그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롯에게 있어요. 보세요. 눈, 롯이 눈을 들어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십사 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여러분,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너는 눈을 들어라. 지금 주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이 아브라함은요, 순종했어요. 그리고 바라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흉년을 경험할 때든지 인생의 풍년을 경험할 때든지 항상 우리가 가슴속에 변함없이 간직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롯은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길을 선택했어요. 탐욕을 선택했어요. 요단 지역을 차지했어요. 나중에 보니까요, 이 가족과 그 도시까지 멸망하고 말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했어요. 눈을 들라 보라, 순종했어요. 결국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것도 영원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수많은 길이 있을 것 같죠? 보니까 두 가지 길이더라고요. 천국 길이냐, 지옥 길이냐, 생명의 길이냐, 사망의 길이냐, 아브라함과 같이 복된 길이냐, 롯과 같이 멸망의 길이냐, 갓을 향하여 가는 길이냐, 골드를 향하여 가는 길이냐. 여러분, 똑같이 구원받았어도 이 땅에 사는 동안 롯과 같이 눈앞에 있는 현실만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취하고 풍요를 소망하면서 살면 결국은 멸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가운데 내려놓음이 있고 흉하든, 흉년이든지 풍년이든지 내 인생의 모든 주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시간, 물질, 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롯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분명히 이 시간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며 사셨습니까? 무엇을 선택하셨습니까? 지금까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길지 않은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를 잘 선용하여서 세상은 골드를 택하여 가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 갓을 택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오늘 또 내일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갓을 택하여 갓을 중심으로 갓이 우선순위가 되어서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